3차 방정식 중에서요, x 3승 는 1이라는 식을 우리가 배울 거예요. 사실 얘 말고도 이런 것도 있어요. X 3승은 마이너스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게 가장 쉬우니까 얘부터 하는 거예요. 그럼 얘 근을 한번 구해보겠어요. 그러면요, 얘는 x 3승 마이너스 1은 0 이런 식으로 한 변으로 정리할 수 있고요. 3승 공식을 써서 인수분해할 수 있죠. 어떻게 인수분해할 수 있지? 어떻게 할 수 있어요? 호준아, 오늘 패션 스타일이 매우 똑똑해 보여요. <laughs> 얘는 x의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실근이 x는 1 하나 있고요. 얘가 두 허근을 갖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은 0인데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 그러니까 이 부분까지를 인수분해하는 거야. 는 마이너스 4분의 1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x 플러스 2분의 1의 제곱은 이쪽으로 넘겨서 얘가 뭐지? 4분의 3인데 음수죠? 마이너스 4분의 3이 생기는 거야. 그럼 얘는 양변에 루트를 씌우면 x 플러스 2분의 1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분의 3 i가 되는 거죠. 이 i는요, 분자에 있어요. 맞죠? 이 i는 분자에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부호는 다 분자로 따라가니까. 그래서 얘는요, 4는 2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i라는 두 허근을 갖는다 라고 해요. 근데 얘가 너무 자주 나와서 우리는 일반적으로 얘를 이런 식으로 쓰기로 했어요. W? W라고 써요. W. W 3승은 1이다. 이렇게 쓰는 거야. 그럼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식이 두 개로 나온다는 거야. W 이 식과 이 식, 요 두 개가 메인이거든요. 그래서 W 3승은 1이다. 1이다. W 제곱 플러스 W 1승 플러스 1은 0이다. 요 두 가지를 가지고 쓰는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떤 식으로 응용이 될까요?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써요. 어떤 한 허근이 W 3승은 1인데 W 1 더하기 W2 더하기 W3 더하기 에서 W10까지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구하라는 문제가 있다고 쳐봐. 그러면 얘는 이렇게 쓰는 거야. 3부터 4, 5, 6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 W4, W5, W6, W7, W8, W9, W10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이렇게 지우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얘는 어떻게 돼? W3으로 묶으면 W1 더하기 W 아, 3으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 W 여기서 W3은 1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다시 쓰면요. W1 더하기 W2제곱 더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얘는 W3으로 묶으면 얘가 W1 더하기 W2 더하기 W3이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요 값과 요 값이 같은 거야. 근데 요 값은 뭐야? 순서도 잘 써줄게. W2 더하기 W1 더하기 1은 뭐다? 0이다. 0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얘도 W3, 얘는 W6으로 묶으면 W1 더하기 W2 더하기 W3 이렇게 나오므로 얘가 0, 얘가 0, 얘가 0 되므로 얘는 결국 W1에서부터 W10까지 다 더한 값은 W10만 남는데 W10 자체는 W 9 곱하기 W라고 표현할 수 있죠. W9는요 W3의 3승이야. 그러므로 1이야. 그러므로 W, 얘 값은 W 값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할 수 있는 걸 배워요. 이런 걸 왜 배울까요? 이건 제곱이 되는 수들을 되게 간단한 식으로 식을 정리하기 위해서 배우는 거야. 결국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올 때는요, 막 2015 뭐 이런 게 나와. W 2015까지 더하여라 막 이런 문제가 나와. 결국은 이런 패턴을 찾아서 다 약분해 주는 건데 패턴은 이거야. W 3승은 1이다. 그러니까 이게 꼭 W 3승은 1이 나올지 아니면 W 3승이 마이너스 1이 나올지 어떤 패턴이 주어질 텐데 아무튼 이렇게 반복되는 게 있고요. 그러면 만약에 W 3승이 마이너스 1이면요. 얘는 이렇게 하면 돼요. W 3승 플러스 1은 0이다. 그러므로 W 플러스 1 W 제곱 마이너스 W 플러스 1은 0이므로 여기서 이것을 써주는 거죠. W 제곱 마이너스 W 플러스 1은 0. 얘를 써주시면 되겠죠. 그죠? 뭔 소리인지 모르겠죠? 일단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다시 오른쪽 89페이지. 89페이지. 89페이지예요. 4번. 614의 4번. 4번 보면 W8승 플러스 W4 플러스 1 이렇게 나왔죠? 얘 값을 구하라는 거야. 근데 W3승은 1이잖아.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돼? W 6승 곱하기 W2승 더하기 W3승 곱하기 W 플러스 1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맞아요? 식을? 8은 이렇게 바꿀 수 있잖아요. W3승은 6승은 요걸 두 번 하는 거니까 얘는 결국 W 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3승 얘 1이니까 플러스 W 플러스 1 이런 식으로 식이 정리된다. 얘는 뭐라고? 얘는 0이야. 그래서 4번은 0이다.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하는 겁니다.
그죠? 5번도 해볼게요. 5번. W20 플러스 W10. 얘는 어떻게 됐어요? 얘도 3의 배수를 해주면요. 3, 6, 18이니까 W18 곱하기 W2 더하기 W9 곱하기 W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해 줄 수 있다. 얘는 3의 6제곱이니까 W의 제곱으로 정리되고요. 얘는 그냥 W로 정리되죠. 근데 우리가 주어진 식에서 얘가 되면은 W 제곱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W 플러스 1은 0이니까 이 모양은 결국 어떻게 돼? W 제곱 플러스 W는 마이너스 1, 얘는 마이너스 1 이렇게 쓰는 거야. 그래서 식을 변형해서 쓰는 거야, 희겸아. 알았지? 그래서 얘는 형태를 잘 보시면 돼요. 자, 두 번째, 여기도 켤레근이 존재한다. 켤레근에 대한 설명을 하겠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럼 얘는 W가 한 근이야. 사실 W는요, 아까 저기서 본 것처럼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 i 2 또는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3 i 2 이렇게 쓸 수 있다. 근데 얘를 W라고 쓴다면요, 얘는 그것의 켤레근이잖아요. 그러므로 얘는 W bar라고 쓸 수 있어요. 어? 켤레근이 존재하는 요 플러스 마이너스 요 차이야. 그러므로 W 곱하기 W bar 또는 W 더하기 W bar는요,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요. 근과 계수의 관계 어디서 찾아야 돼? 여기서 찾아야 돼. 요 식에서 찾아야 돼. 요 식에서 찾는 거야. 그래서 두 개 합은 마이너스 1이고요. 두 개 곱은 1이다. 이렇게 나온다. 그죠? 그러므로 얘는요, 서로 역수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어. W는 W bar 분의 1 또는 W bar는 W 분의 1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 이것도 써도 돼요. 얘는 근과 계수야. 근과 계수의 관계를 쓰고요. 원래 식은요, W의 제곱 플러스 W 플러스 1은 0에서부터 오는 거야. 그렇게 찾는 거야. 네.